아? 어제 뭐 집들이였나? 몇 명이 온 거야? 저걸 어떻게 다 먹어?
아, 어제 너무 많이 먹었나? 아무리 치팅데이여도 떡볶이에 치킨에 파스타는 좀 오바였어. 산책이나 한번 나갈까? 어우, 운동하긴 해야 되는데. 저 사람은 집에서 아무것도 안 먹나? 맨날 집 앞에 아무것도 없네. 아, 이사 간 건가? 뭔 소리야? 아, 이사 와서 뭐 조립하는구나. 아, 운동 가기 엄청 귀찮네. 집에서 해야겠다.
아, 아, 오랜만에 식빵을 한 조각이나 먹었더니 아, 배가 왜 이렇게 부르지? 운동을 해도 이러네. 아, 내 손 좀 따야겠다. 아, 아우씨. 응. 어디로?
아우, 아우, 왜 이렇게. 혹시 이게 체한 건가? 평생 살면서 이렇게 답답한 거 처음이야. 아, 살은 많이 죽었네. 삼겹살 오 인분에 체하기도 하고. 아, 근데 내가 약이 있나? 역시 밥 먹은 건 밥으로 눌러야 돼. 아우, 밥이 보여 그냥. 아우, 다 내려간다.
아, 아, 또 체했네. 아, 아, 이제 먹방만 봐도 체해. 아니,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만큼을 다 먹는 거야. 속 부대끼니까 끄고 체했을 때 오 번, 육 번 척추 사이를 세게 눌러라. 오 번, 육 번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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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여기 사이를 세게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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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데? 아, 아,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.
아, 밥 먹어도 안 내려가는 것 같네. 아, 진짜. 체했을 때 오 번, 육 번 사이 척추뼈를 눌러라. 오 번, 육 번 사이 뼈가 어딨지? 아, 아, 밥으로 마주 눌러야겠다.
오늘의 운세를 봐볼까나. 빨강색을 조심해라. 나 아까 피 봤는데 바늘이 어디더라? 요 아래 어디 있었는데. 아우 아우! 아, 바늘 또 찔렸어. 피, 피.
빨간색을 조심해라. 빨간색? 헉! 오늘 제육볶음 말고 간장불고기 먹어야겠다.
아, 어떻게 하나도 없냐. 아, 맞는 옷이 하나도 없어. 아씨. 아, 이것도 허리 또 줄여야겠네. 아, 왜 이렇게 무거워, 씨.
아, 왜 하나도 없냐. 아, 진짜. 왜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냐. 아, 진짜. 분명히 어제 장 봤는데 다 어디 간 거야. 어디 가긴 다 내 뱃속으로 갔지. 아, 뭐 시켜 먹을까?
응. 응. 응? 아, 뭐야. 왜 주말인데 일을 시켜. 아, 또 스트레스 받아서 화장실 들락날락하면. 아, 삼 킬로그램는 그냥 빠지겠네. 안 되는데. 아, 배 아파. 아, 아우, 아우, 아우.
<laughs> 어? 아, 뭐야. 주말인데 일을 시켜. 아, 진짜. 또 스트레스 받으니까 삼 킬로그램는 그냥 찌겠네. 아, 진짜.
응. 아, 여보세요? 아, 맞다. 내일 아라 결혼식이지. 야, 설마 거기 뷔페야? 아, 나 저녁으로 홈런볼 여섯 알이나 먹었는데. 아, 먹지 말걸. 아, 야, 잠깐 끊어봐. 나 내일 가서 먹으려면 지금 소화시켜야 돼. 어. 아, 씨. 아, 내일까지 소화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왜 뷔페를, 결혼식에 뷔페야, 부담스럽게.
여보세요? 어? 내일 결혼? 야, 거기 뷔페냐? 와, 뷔페라니까 벌써 설레. 내 위장이 벌써 자극됐어. 야, 그런 김에 삼겹살 디콜? 아니야. 내가 무슨 그 밥을 먹었다 그래. 나 그냥 점심에만 밥을 먹었고 저녁에는 밥을 아직 안 먹었어. 어, 그래, 그래. 안 먹었어.